말파이트 go!
난 도망간다.
어? 어이씨. 어. 뒤로 가. 어? 풀까지 썼는데? 예? 이게 맞나요? 예.
예예예. 예예.
이 맞네요? 오, 야.
뭐 있었.
이게 좋았다, 야. 아니, EQ 궁에 죽었던 애가 어디가, 어떻게 저렇게 된 거지? 야, 맞죠?
예예예. 어? 잠깐만. 클 도는데? 한번 해보고 싶다.
오씨, 반응을 못하는데, 애들?
<laughs>